안녕하세요. 내신일타 영쌤입니다. 자, 오늘은 EBS 리딩파워 유형편 완성 구 강 주제 변형 문제 풀어보겠습니다. 이 강의 실제 내신 기출 문제들 중에서 주제 제목 요약문, 일치불일치 문제 모아서 풀어보는 내신 대비 강의입니다. 쌤이 링크 걸어준 문제를 먼저 풀어보시고요. 이 강의를 통해 채점을 진행을 하시면 되겠습니다. 자, 이 구 강은 이제 빈칸 추론 내용이기 때문에 실제로 좀 까다롭습니다. 내용이 어, 많이 시험에서 활용이 됐기 때문에 음, 이 문제들은 철저하게 분석이 진행이 되면서 문제가 풀려야 되겠죠. 자, 먼저 구 다시 사 번을 변형한 일 번 문제부터 보도록 할게요. 자, 일단 구 다시 사 번도 정말 많이 변형 문제로 활용이 됐었던, 어, 실제 기출 문제로 많이 활용이 됐었던 유형이고요. 이 글은 이제 온난화의 이 대가에 대해서 이야기를 하는 글이었습니다. 자, 그래서 보시면은 although 절이 연결이 되면서 어, 내용이 진행이 됩니다. 그래서 어, although inhabitants in Russia, 이 러시아의 거주민들이 A를 A 한 면, 이 지구온난화의 A 한 면을 봤지만 그들은 실제로 이 숲으로부터의 B를 어, 했다. 동사 자리니까요. 이런 요약문이 잡혀 있고, 이 글 같은 경우에는 실제 온난화가 도움이 되는 부분도 있지만 여러 가지 면에서 어, 결국 이게 대가가 있다라는 글이기 때문에 A 같은 경우에는 플러스한 내용이 들어가는 bright positive, B 같은 경우에는 고통을 겪는다는 suffered를 쓰는 게 가장 적절해 보입니다. 정답 네, 삼 번이 되겠습니다. 자, 그 다음에 이 번, 구 다시 이 번을 변형한 문제고요. 자, 이 글은 이제 자기 의견을 말하는 것에 대한 이야기죠. 그래서 네, 자기 의견 말하기가 이 글의 핵심 어, 주제가 되겠습니다. 자신을 계속 피력할 수 있어야 된다. 이런 것을 이야기하는 어, 문제고요. 자, 이것을 그대로 잡아놓은 것이 이 번이죠. 굉장히 도움이 된다. Be willing to, 기꺼이 speak out your opinion. 너의 의견을 드러낼 수 있는 게 학급에서. 잡아주면 되겠고요. 자, example 일 번 문제를 변형한 문제고요. 이 글은 내용이 좀 짧죠. 이제 역할 흉내내기에 대한 이야기를 하는 글입니다. 그래서 역할 흉내내기에 어떤 효력을 이야기하는 글이고요. 어, 이 글의 요지는 네, 이걸 그대로 잡아놓은 게 삼 번이죠. 자신의 원하는 모습이 이루어진 것처럼 긍정적으로 행동하면 자긍심이 높아진다라고 이야기를 하는 부분이죠. 그래서 어, 아마 오 번이라든가 이런 걸 고른 학생들도 있을 건데요. 자신을 한 분야에서 최고 유능한 사람이 인정하는 것은 어떤 가식을 요구할 수 있다, 이런 내용 아닙니다. 다음 구 다시 일 번을 변형한 사 번 문제고요. 이 글은 이제 식품 속에 있는 그 정보들이죠. 어, 여러 가지 정보들이 요새는 잘 드러나지 않는다. 식품 속에 있는 그 에너지에 대한 인식이 요새는 어, 좀 바로 인식하기가 어려운 부분이 있다를 이야기하는 글이죠. 이걸 요약을 하자면 요새 이 식품에 대한 기술이 상당히 에이하게 만들었다라는 거야. 사람들이 이해하기에 굉장히 복잡하거나 또는 demanding이 이제 요구하는이라는 뜻이라기보다는 어려운이라는 뜻으로 쓰인다는 거를 모르는 학생이 많아서 아마 오 번을 안 골랐을 수 있는데요. 여기서는 영양 정보를 어, 파악하기 어렵다라는 내용이기 때문에 오 번을 쓰는 게 맞다라는 겁니다. 자, 그 다음에 오 번은 구 다시 삼 번을 변형한 문제고요. 어, 이제 이 글도 굉장히 많이 변형이 되는 지문이에요. 어, 실수로부터 배우자. 그래서 과거의 실패로부터 배우는 것의 중요성을 얘기하는 그리고 그래서 이제 보행사가 나오죠. 어, 자, 그래서 black book, black book을 활용해서 실패로부터 배운다는 내용이기 때문에 적절한 주제는 자, 일 번은 어떻게 과거의 실패를 잊는 것인가 아니고요. 그 다음에 실패를 활용하는 것의 중요성이 제 기회로서 정답은 이 번이 될 가능성이 높네요. 뭐 사람들의 common disinclination을 기꺼이 뭐뭐하지 않는 경향, 꺼려한다라는 건데요. 과거 시절부터 배우는 걸 꺼려한다? 아니 되겠죠. 그다음 사 번은 창의적인 업무 환경 내용 아니고 그 다음에 어, 오래된 시스템을 교체하려는 니즈에 대한 내용도 아니니까 여기서는 이 번을 쓰는 게 가장 적절해 보입니다. 자, 이어서 육 번입니다. 다음 글의 요지로 가장 적절한 것은 무엇일까? 자, 이건 example 이 번은 어, 낸 문제고요. 이거는 도덕적 균형을 맞추는 것에 대한 이야기예요. 이 글도 참 많이 활용이 됐었던 유형인데 어, 내용이 좀 쉽지 않죠. 그렇죠? 자, 그래서 이 글의 요지로는 오 번이 맞겠습니다. 음, 삶에 그렇듯이 도덕성도 균형을 맞추는 경향이 있다라는 거라서 나쁜 행동을 하고 나면 좋은 행동을 하려고 하고 좋은 행동을 많이 했다 그러면 조금 해이해지는 그런 이야기를 하는 거고요. 자, 한 바퀴 돌렸으니까 나, 속도를 조금 올려볼게요. 지구온난화에 대한 일치하지 않는 것, 네, 이 번이죠. 특히 러시아는 북극 얼음이 감소하면 바닷속 비축 에너지를 채굴할 수 있게 되죠. 없게 되는 게 아니라. 팔 번의 요지로 가장 적절한 거 구 다시 이 번이고 자, 우리 앞에서 봤었던 이제 내용입니다. 자신의 어떤 의견을 피력하는 것의 중요성. 그래서 자신의 의견을 적극적으로 목소리를 내는 것이 어떤 학업 상황에 굉장히 이득이 된다라는 오 번이 적절해 보입니다. 자, 이어서 구 번의 요지.
우리 앞에서 봤었던 내용들입니다. 다. 그러니까 너가 어떤 무언가 누군가 되는 것이 굉장히 너에게 도움이 된다라는 내용이기 때문에 네, 삼 번이 적절해 보이고요. 음, 일 번을 보시면 선지는 여기서 우리가 소거법을 좀 하자면 너가 웃을 때를 조심해라. 어, 아이 컨택을 할 때 신중하게 해라. 이런 내용 아니고요. 그 다음에 신중하게 뭘 하냐면 너가 다른 사람의 공간을, 방을 볼 때 아니고 사 번은 너가 무언가가 될 수가 있다. 너의 어떤 마음을 잡아놓은 너의 꿈속에서. 뭐 좀 거리가 먼 이야기를 하죠. 오 번은 너 스스로를 지원할 수 있다. 너의 마음을 유지함으로써 너가 새로운 가능성을 시도할 때마다. 그러니까 오 번도 좀 그럴싸합니다만 이 주제를 특정하지 못하고 있는 부분이 좀 아쉽죠. 자, 십 번의 주제를 잡아보면 자, 이 글의 주제를 지금 이 속담으로 풀어낸 걸 찾으면 되고요. 이거는 이제 과거의 실패로부터 배우는 내용이니까 네, 사 번이 적절해 보입니다. 실수라는 것이 disguise, in disguise 하다가 변장했던 뜻인데 축복으로 변장할 수 있다. 그래서 어, 사실은 축복일 수 있다라는 것이죠. 축복이 이제 실수로 변장할 수 있다는 거니까. 일 번에 too many cooks spoil the broth는 너무 많은 어, 사공이 있으면 배가 산으로 간다라는 그 속담이고요. 이 번은 많은 말들이 결국은 어, 이 칼보다 무섭다 이런 내용이고 삼 번은 너 자신을 다른 사람 입장에 둬봐라 이런 이심전심 이런 거고요. 다음에 어, 너가 더 멀리 높이 날수록 더 멀리 볼 수 있다 이런 것도 아니죠. 자, example을 이번에는 예, 요약문으로 잡아놨고요. 사람들이 균형을 찾는데요. 이 도덕적 행동을 통해서 음, 그리고 그들이 이러한 걸 느낀대. 그러니까 덜 도덕적으로 행동하려는 느낌을 받는데요. 그 이전에 도덕적 행위를 통해서. 그러니까 A 같은 경우에는 덜 도덕적인 행동을 하게끔 허용된다가 들어가겠죠. 금지되는 게 아니라. 왜냐면 permit도 괜찮죠. 어, 왜냐면은 어, 그 전에 도덕적인 행동을 했으니까. 그리고 이전에 도덕적으로 좀 의심이 가는 행동들을 비한다라는 거야. 그 이후에 도덕적인 행동을 통해서. 도덕적인 행동을 통해서 악화시키면 안 되겠죠. cleanse, 정화시킨다. reaffirm은 재확인한다도 좀 애매하죠. 삼 번이죠. 이 글은 이제 cleanse라는 정화하다라는 뜻을 모르는 채로 또는 license, license라는 말을 어, 확신이 안 든다 그러면 고르기 좀 쉽지 않은 선지였고 좋은 문제였습니다. 역시 요약문이 난이도가 높아요. 다음 십이 번 다음 글의 제목으로 가장 적절한 것. 자, 구 사 번의 변형 문제고요. 이 global warming이라는 것이 대가가 있다라는 딱 적절한 이 번입니다. Price tag를 항상 가지고 있다라는 내용이잖아요.
그 다음에 십삼 번에 구 다시 이 번을 변형한 문제고 제목으로 가장 적절한 것은 네, 어, 또 의견을 피력하는 부분이 필요하다. 그래서 너의 의견을 참아두지 말라는 사 번이 적절해 보이고요. 자, example 첫 번째 문제를 활용한 십사 번. 요지로 가장 적절한 것은 어, 뭐, 뭐 어떤 다른 거 신청을 할 때 너의 기분이 나아진다라는 이 번이 굉장히 적절해 보이네요. 그 다음에 구 다시 삼 번을 변형한 십오 번 같은 경우에는 실패가 성공의 어머니다. 실패를 통해서 무언가를 좀 배울 수 있다라고 이야기하는 글이기 때문에 이 번이 가장 적절해 보입니다. 그 다음에 십육 번, 십육 번 같은 경우에는 이제 기후변화에 대해서 이야기를 하는 부분이란 말이죠. 그래서 이 밑줄 친 부분 같은 경우에는 기후변화라는 것이 짧든 길든 간에 어, 결국에는 대가가 있다라는 것이기 때문에 적절한 것을 그대로 바꿔보면 이 번이 될 수밖에 없겠습니다. 기후변화라는 것이 결과적으로 피할 수 없는 그런 대가, 일치하는 대가가 있다라는 내용이니까. 구 다시 이 번 같은 경우에는 우리 의견 피력에 대한 내용이니까 이 번이 될 수밖에 없겠고요. 십팔 번 같은 경우에는 우리 앞에서 봤었던 것처럼 어, 나 스스로를 이렇게 필요, 어, 나 스스로가 어떤 다른 사람인 척을 하는 것이 되게 중요하다. 그런 것을 통해서 자신감을 얻을 수 있다는 얘기이기 때문에 사 번으로 가는, 삼 번으로 가는 게 가장 적절하고요. 다른 것들은 거리가 굉장히 멀어 보입니다. 어떤 집중을 방해하는 요인이라던가, 그러니까 치어리더 역할은 정말 말도 안 되고요. 그러니까 너 스스로에 대해서 너무 많이 격려하지 마라. 또는 뭐 음, 복권에 당첨될 <laughs> 가능성 너무 거리가 멀어 보이네요. 구 다시 삼 번 같은 경우에는 앞에서 봤었던 그 실패에 대한 얘기가 나오고요. 이 블랙 북이 바로 그 실패를 적어놓은 책이잖아요. 이게 우리에게 과거의 이런 실수로부터의 어떤 음, 가르침을 준다라는 거니까 이 번이 적절해 보입니다. 이십 번에 일치하지 않는 거 어렵지 않게 삼 번이라는 걸 알 수가 있죠. 어, 이 기후변화가 느려진다라는 것이 이 행성이, 이 지구라는 행성이 운명을 부정적으로 만드는 건 아니죠. 네, 느리게 만드는 건 어쨌든 좋은 거니까요. 다음 이십일 번도 요지 문제인데요. 정답 사 번이 되겠죠. 자기 의견을 주저없이 말하고 써넣어라. 다음 이십이 번의 요지로 가장 적절한 것은 네, 오 번입니다. 자신이 원하는 모습대로 자기 암시를 하면 뭐 그, 그것이 인척할 수 있다라는 내용이니까요. 다음 마지막 이십삼 번은 지구온난화에 대한 내용이고 일치하는 겁니다. 네, 정답 일 번이죠. 바닷속 비축 에너지를 채굴할 수 있게 해주는 건 맞고요. 시베리아의 혹독 환경이 더 혹독해질 수 있는 게 아니라 완화가 되고, 승자에는 더운 지방에 사는 사람들이 포함될 수 있는 게 아니고 추운 지방이고요. 이 지구상에 있는 대부분의 민족과 사회의 위협이 될 수 있죠, 당연히. 이천십 년에 발생한 사건은 러시아의 흥망을 작게 만들었죠. 그래서 숲이 막 불타고 했으니까. 자, 문제들 간단하게 좀 풀어봤고요. 어, 우리 이 유형들도 주제율뿐만 아니라 어법이나 서술형이라든가 빈칸 추론, 그 다음에 문장 삽입 등 어려운 유형으로 나올 수 있기 때문에 더 문제를 풀어볼 필요가 있습니다. 쌤의 카페에 있는 문제까지 더 풀어보면 좋을 것 같고요. 거기에 파이널 테스트까지 해서 좀 더 단단하게 준비하시기 바랍니다. 고생했고요. 우리 또 다음 강의에서 만나겠습니다. 수고했습니다.